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김호중 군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2탄 김호중 씨가 말이 많네요. 정말 이 사주가 내년이 정말 심각한데 사주가 너무 걱정이 돼서 좀 미스터 트롯을 잘 보지는 않고 그냥 주변 사람들이 하도 재밌다고 그래서 간간히 보기는 했는데 사주가 너무 조금 신약사주에 칠살 편관이 너무 세서 조금 사주는 조금 일반인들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힘든 사주가 돼서 조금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방송을 한번 했었는데 이 사주가 AOA 그 권민아 양 사주하고 굉장히 흡사해요. 사주가 내 주변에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을 만한 손을 내밀 만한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팬들이 힘을 모아서 실시간 검색어에 뭐 김호중 힘내 뭐 이런 그 글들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이 이제 사주 상담가로 이렇게 신약 사주에 칠살이 강한 사주들 보면 정말 이런 사주들은 정말 우리가 안타깝게 많이 보는, 다른 사람들은 이런 사주가 아니 힘들다고 오면은 이렇게 칠살이 강한 사람들 사주하고는 정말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김호중 씨 사주를 보면 정말 힘든 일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뭐 모르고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곳에 가담을 했다 그런 말들도 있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운이거든요. 이렇게 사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편관이 강한 사주들은 조금 그렇게 그 조금 어깨 쓴다든지 힘을 쓴다든지 주먹을 쓴다든지 그런 쪽하고도 좀 인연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김호중 군이 상관이라든지 식상이 강해서 내 재능으로 이 안 좋은 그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치는 그런 사주로 이런 거를 이제 상관 합살, 식신 제살 그 형태로 본인이 쳐내서 이기기는 하지만 또 이거를 내가 해결하고 나면 또다시 다른 문제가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러는 그런 사주고, 특히 내년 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사주들은 하나의 해법으로 군대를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달로도 지금 8월달, 9월달, 10월달까지 좋지가 않으니까 군대를 조금 빡센 대로 뭐 머리 써가지고 조금 편한 대로 가려고 하지 말고, 이런 운에는 특히 내년 같은 운에 이렇게 안 좋은 운에는 차라리 해병대를 간다든지 군대를 빨리 자원입대해서 지금 내가 뜬 것만 생각하지 말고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거를 지키는 게, 이런 사주는 수성해라. 내가 앞으로 나가는 것도 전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수성, 지금 갖고 있는 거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빡센 대로 조금 군대를 가서 조금 고생을, 내가 만약에 군대를 가지 않고 사회에 있다면 정말 정말 머리가 아플 것 같으니까 군대 가서 내 몸을 혹사를 시키는 아무 막 그런 이게 혹사시키는 쪽으로 가가지고 그렇게 해야 잡음이 안 날 것 같아요. 예전에 박유천 군도 인사신 사명살 들어올 때 박유천이 군대를 좀 공익으로 가서 굉장히 편하게 갔잖아요. 그때도 제가 박유천 씨 사주풀이 할 때 해병대라든지 굉장히 빡센 데로 갔더라면 이런 일이 이렇게 크게 벌어나지는 않았을 텐데 뭔가 액땜을 해야 되는데 지금 김호중 씨한테 액땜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지금 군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군대를 갔다 왔다면 조금 진짜 이게 사회에서 내가 도피할 곳이 없는데 뭐 이거를 도피라고 하면은 그러지만 그래도 군대에서 조금 힘들게 해병대라든지 뭐 수색부대라든지 조금 본인이 조금 힘든 데로 가서 정신 바짝 차리고 한 2년 거기 있다가 오면은 그래도 2022년, 23년 이 시기부터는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만 좀 잘 버티고 올해하고 내년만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8월달 운으로 8월달, 9월달 운으로 이제 운에서 달 운으로 정관, 편관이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많이 시달릴 것 같아요. 응? 정관하고 상관이 이렇게 충돌을 하면서 사신 형살을 만들면서 이렇게 잡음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으니까 빨리 팬들이라든지 만약에 소속사라든지 이 사주는 이렇게 진짜 칠살이 강한 사주들은 못 잡아먹어서 난리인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조금 아무튼 이런 칠살이 강한 사주는 이렇게 상담할 때 참 안쓰러워요. 안쓰럽다. 그래서 김호중 군이 잘 이 난관을 돌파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